삼십 년 변비로 고생한 스님의 이야기, 채식과 장 건강의 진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효소담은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삼십 년간 변비로 고생하신 한 스님의 이야기를 통해 채식과 장 건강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채식과 변비의 역설. 많은 분들이 채식을 하면 변비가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하시죠?
네, 그렇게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조금 다릅니다. 채식이나 비건식이 무조건 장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장기적으로 야채 중심의 식단을 지속하면 장내 환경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정말요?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상식과는 다른 이야기네요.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식이섬유는 적당량 섭취하면 장 운동을 촉진하지만 과다 섭취하면 복부 팽만, 가스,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장기간 과다한 섬유질 섭취는 장내 미생물 환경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또한 흔히 권장되는 과도한 수분 섭취도 오히려 위무력증을 초래할 수 있고요.
맞아요. 오늘 말씀드릴 스님의 사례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삼십 년 동안 엄격한 채식 수행을 하셨는데도 오히려 만성 변비로 고생하셨거든요.
스님의 이야기. 정말 흥미롭네요. 그럼 스님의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들어볼까요?
이 스님은 삼십 년 동안 비건식과 엄격한 채식 수행을 해오셨어요. 누구보다 건강할 것 같은 분이었는데 사실은 삼십 년 동안 만성 변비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심지어 위까지 약해져서 소화도 잘 안 되는 상황까지 되셨더라고요.
삼십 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길게 느껴지네요. 그동안 어떤 방법들을 시도해 보셨나요?
일반적으로 알려진 방법들은 다 시도해 보셨어요. 물을 많이 마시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더 섭취하려고 노력하셨지만 오히려 상황이 악화됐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케이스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장 건강은 단순히 섬유질이나 수분 섭취 문제가 아니라 장내 환경의 균형이 핵심이거든요. 특히 오랜 시간 변비가 지속되면 장내 독소가 쌓여 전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생강효소와의 만남. 그런데 스님의 상황에 변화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초에 스님께서 지인으로부터 생강효소를 선물 받으셨어요. 사실 처음에는 큰 기대 없이 드셨다고 합니다. 변비에 대한 간곡한 설명과 함께 선물로 주셔서 거절하기 어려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과가 어땠나요?
놀랍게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스님 말씀으로는 다행히 가피와 인연이 있어 삼십 년 변비에 도움이 되었다고 하셨어요. 이것이 단순히 생강효소의 효과라기보다는 오랜 수행과 공력의 힘이겠지요.
생강은 소화를 촉진하고 위장 기능을 도울 수 있는 성분들이 풍부합니다. 특히 효소 형태로 섭취하면 장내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스님의 경우는 장기간의 변비로 인해 장내 환경이 불균형해진 상태였는데 생강효소가 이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장내 환경과 건강. 장내 환경이 이렇게 중요하다니 놀랍네요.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는 장내 환경에 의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변비가 지속되면 장내에서 음식물이 부패하면서 독소가 생성되고 이 독소는 혈류를 타고 온몸으로 퍼져 전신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럼 채식이나 비건식이 잘못됐다는 건가요?
아니요, 채식이나 비건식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단순히 야채를 많이 먹는다고 해서 또는 식이섬유를 무조건 많이 섭취한다고 해서 장 건강이 좋아지는 것은 아니에요. 개인의 체질과 장내 환경에 맞는 균형 잡힌 식단이 필요합니다.
스님의 사례가 바로 그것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삼십 년 동안 채식을 하셨지만 변비에 시달리셨다가 생강효소라는 새로운 요소를 통해 장내 환경의 균형을 찾으셨으니까요.
오늘 정말 유익한 이야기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채식이나 비건식을 하시는 분들 중에 변비로 고생하신다면 단순히 식이섬유나 수분 섭취량만 늘리지 마시고 장내 환경 전체를 개선하는 방향으로 접근하세요. 발효식품이나 생강효소를 적절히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도 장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스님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삼십 년 동안 고생하셨던 문제도 해결될 수 있었습니다. 건강에는 정답이 없고 각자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단순한 상식이나 통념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본인의 몸에 귀 기울여 보세요.
개발자로서 강조할 점이 있나요?
그럼요, 변비가 있는 분들이 큰 병에 걸리지 않은 것은 다행입니다. 큰 병 앞에는 반드시 변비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항생제가 가장 독하다는 항암을 하면 변비와 설사를 반드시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렇다는 항암을 하신 분과 장의 건강 상태가 유사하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성비 좋은 생강효소로 바로 시작하세요.
네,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오늘 삼십 년 변비로 고생한 스님의 이야기를 통해 채식과 장 건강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몸은 정말 신비롭고 건강의 비밀은 균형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아토피 변비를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